사로잡는 그들의 목소리 합니다.
너 왜 반말이야 근데?
네. 야.
아, 대박.
너무 예쁘겠다.
너무 예뻐요.
가.
추천, 추천하고 싶은 분.
요즘에 너무 센 거 아니야?
이렇게 해도 되나?
아, 콜센터 염라대왕이신.
언제부터 그렇게 말 잘 들었어? 야, 언제부터 그렇게 하라는 대로 했어?
아, 오늘은
내 말이나 잘 듣.
마주치는 눈빛으로
아, 부담, 야, 부담 가지고 해.
다 먹겠다.
어. 먼저.
지고 왔어. 한 걸음 한 걸음씩
세뇨리타. 아, 상큼하다.
임영웅 씨의 그 약간 되게 부드럽고 저렇게
어우,
이찬원 군의 거리에
여자 목소리 아니었어요?
자.
됐다.
어? 나 알아! 많은 날이 지나고 기억에. 와, 이거 어려워. 삼 초면은 몰라.
아.
프로, 귀 프로.
자, 그러면 야, 어떻게 알았어?
어떻게 맞췄어?
어떻게 알았어? 대박. 아.
다시 널 또 한 번.
세금은 내야지, 세금. 스파이더맨은 우리의 영웅.
어.
잠깐만 깼습니다.
앉으세요. 허락받고 앉아요.
Do you hear me? I'm talking. Lucky I'm in love with my best. 서글픈
아, 기가 막히네.
너 캄캄 모든 일이.
와, 나는 탑콜에서 이은결 맞췄어.
야, 지금 영웅 나와주십시오.
야, 삼행시.
히어로.
히.
아, 어색한 사이가 되더라도. 야, 대단하네.
그래서 그댄 사치 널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의 모습은 언제나.
김희재 점수 확인합니다. 아!
끝났어요.
김희재, 야, 오늘 백점 몇 개째예요?
아니 라는 걸 느꼈습니다.
예.
실력이 있기 때문에.
네.